안녕 미도. 우리 반말하기로 했잖아.
안녕하세요. 네?
반말하기로 했잖아.
언제요?
왜 반말 안 해?
선 긋는 거예요.
선 긋는다고요? 우리 선 없잖아요.
네, 맞아요.
여기는 평화공원이고요. 오늘은 스트리트 컨셉으로 입었어요. 맞죠?
맞아요. 마스크 있습니다.
귀여워. 와, 정말 배경이 안 어울린다. <laughs>
저 홍대 가야 됨.
홍대 갈까?
가요, 그냥.
가요 그냥? 고. 오늘은 이 렌즈 리뷰예요.
렌즈요.
네, 렌즈. 귀엽죠? 한번 서봐요 여기. 이 렌즈가 파나소닉에서 이번에 새로 출시한 렌즈인데 파나소닉 에스 파이브랑 함께 번들로 파는 렌즈예요. 내가 이 렌즈를 정말 기대를 해 많이 했어요. 왜냐면 파나소닉 애들이 마이크로 포서드부터 초광각이랑 표준 줌 구간을 함께 쓰는 렌즈를 냈거든요. 그때도 그걸 풀프레임 버전으로 좀 더 가볍고 싸고 번들 렌즈 개념으로 출시한 게 이 이공육공이에요.
음.
원래 풀프레임 카메라나 거의 모든 카메라들의 번들 렌즈는 그냥 광각이랑 표준을 많이 써요. 그런데 초광각 렌즈를 살 거면 엄청 비싸게 줘야 되거든요. 초광각이랑 넓게 찍히는 거예요. 지금 보시면 넓게 찍히죠? 아주 넓죠? 근데 보통 카메라들은 이 정도예요. 여기서부터 시작하는데 얘는 이만큼의 보너스가 있어요.
음.
그런데 이렇게까지 줌도 할 수 있는 거죠. 보통 이사칠공인데 육십이랑 칠십은 의미가 없어요. 차이가 거의 안 나는데 이십이랑 이십사는 차이가 많이 나. 그래서 이 렌즈를 좀, 좀 좋아하는 편이다. 일로 와봐요. 무덤이라고?
꽁초 무덤.
그렇네.
응.
<laughs> 가운데 서봐요. 어울리네요. 하나 둘 셋. 이 렌즈는 약 칠십만 원이에요. 싼 거예요. 이 파나소닉에 똑같이 S 라인업으로 나온 이사백오가 백오십만 원.
응.
그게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인 거죠.
그러네요.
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. 그런데 화질 차이가 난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써보니까.
이, 이거 사는 게 낫지 않아요?
맞아요. 그리고 이사백오도 물론 백오라는 줌망원을 쓸 수 있지만 전 솔직히 줌망원보다는 광각을 더 많이 쓰거든요. 특히 영상하는 사람들은 줌망원보다는 광각을 더 선호해요. 이 렌즈가 정말 사용자의 니즈를 잘 맞춰서 낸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 있으세요. 근데 이 렌즈가 굉장히 가벼운 편이에요. 삼백오십 그램이거든요. 보통 이사백오 렌즈들이 칠백 그램대예요. 다른 번들 렌즈들도 가벼운 렌즈들이 많단 말이에요. 뭐 소니의 이팔칠공도 있고 이번에 새로 나온 니콘의 이사오공도 있는데 걔네들은 좀 애매해요. 왜냐면 소니는 이십팔로 시작하기 때문에 광각을 쓸 수가 없고 니콘은 조리개가 사부터 시작을 하고 초광각이 안 돼요. 물론 걔가 좀 더 가볍긴 한데 얘가 조금 더 효용성이 좋다는 거죠. 이게 무게가 왜 가볍냐면 이 렌즈는 손떨림 방지가 없어요. 그런데 어차피 파나소닉 풀프레임 카메라는 전부 다 손떨림 방지가 내장되어 있어요.
네.
최대 오 점 오 스타까지.
아.
그래서 이 렌즈에는 손떨림 방지가 필요가 없는 거지.
아. 음.
어차피 싸게 광학적으로 성능만 잘 내는데 작고 가벼운 거를 좀 더 중요시했다는 거죠. 손떨림 방지보다. 그래서 이렇게 들고 가, 가면서 영상 녹화를 해도 별로 안 떨립니다. 와, 미도씨 이뻐요. <laughs> 여기, 여기 이쁘다 여기. 스트리트 감성. 세로로 찍어야지.
이게 저렴하더라도 S 렌즈다 보니까 만듦새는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. S 프로 렌즈가 거의 같은 금통형으로 잘 만들었고 방진 방적이 되고요. 이번에 에스 파이브에서 빠져가지고 제가 단점으로 찍었던 방한 성능이 있어요. 에스 파이브 번들인데 에스 파이브에서 안 되는 게 얘는 된다는 거죠. 이상하죠?
응, 좀 이상하다.
<laughs> 이 동네 어때요?
뭔가 과거의 향기가 나요.
여기 염색 전문 서봐요. 하나 둘 셋. 모자 커머셜이라 생각하고. <laughs> 오케이. 하나 둘 셋. 이발소니까. 그리고 렌즈 element는 구근 십일 매예요. 구근 십일 매는 렌즈 알이 열한 개 들어있는데 열한 개가 아홉 그룹으로 뭉쳐있는 거예요. 그 안에서도 비구면 렌즈랑 이디 렌즈를 많이 썼고 초고굴절 렌즈도 썼어요. 그냥, 그냥 이거 렌즈들은 색수차나 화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넣었다고 이해하시면 돼요.
음, 간단하네요.
간단하죠? 양장 수선 전문 서봐요. 옷 광고인 것처럼 수선하러 왔다. 가운데. 외관에서 약간 다른 게 있다면은 S 프로 렌즈들은 초점 링 돌리는 방식이랑 에이에프, 엠에프 전환 방식이 클러치 방식이에요. 당기면 에이에프, 밀면 엠에프인데 얘는 대신 옆에 스위치가 있어요. 꼬깔콘? 동동순아 같아요. 왜 웃어요? 방귀 꼈어요. 방귀 꼈어. 방구가 지금 나오네? 지금 방귀 끼고 놀리는 거예요? <laughs> 또 나왔다 이거 웃음소리. 아, 웃으니까 더 민망하잖아. 여기 소점 엄청 유명한 곳이에요. 여기는 타코야키 말고 뭐야, 오코노미야키 엄청 유명해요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저기는 말을 좀 하자. 저기는 오코노미야키를 파는데 오코노미야키를 그 지역 방식에 따라 다르게 팔아요. 아이씨, 말을 하, 말을 못 하겠네.
<laughs> 죄송.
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? 아, 이 크레인, 크레인, 크레인 앞에 서봐요.
웃음 장벽이 좀 낮은 편이라.
광고 아니야, 광고 아니야, 광고 아니야. 이 렌즈의 장점은 접사가 된다는 거예요. 이십육 밀리미터에서 최대 접사가 돼요.
가까이?
영 점 사삼 배까지 접사가 되는 거예요. 보통 번들 렌즈들이 좀 잘 된다 하면 영 점 이오 배, 영 점 이일 배 이렇게 되는데 얘는 영 점 사삼 배나 되는 거예요.
안 돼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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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딱대 씨. 그럼 이건, 이거 찍어도 돼요?
응. 반지 찍어주시면 안 돼요?
어, 반지. 그래.
개쩐디.
이렇게 접사가 되는 게 장점이에요. 그래서 진짜 올라운더로 쓸 수 있어요. 초광각, 줌망원, 그리고 접사까지 다 되니까 포스트 포커스를 쓸 때도 정말 좋은 렌즈예요. 포스트 포커스란 찍어 놓은 걸 이렇게 접사를 하면은 심도가 잘 나가거든요. 근데 그거를 연사를 해서 한 번에 합쳐버리는 기술이 있는데 파나소닉이 있는 기술이에요. 근데 그런 기술을 쓸 때도 접사를 많이 하거든요. 그럴 때 이 렌즈가 제격일 수 있겠다. 방구, 방구 생각하지 마. <laughs> 이 렌즈는 인물이랑 풍경 둘 다 잘 찍을 수 있는데 풍경에서 좀 중요한 게 sunstar예요.
음.
Sunstar. 빛 갈라짐이 중요하거든요. 그 빛 갈라짐은 에프 십육에서 가장 화려하게 갈라지고, 빛 갈라짐은 아주 이쁜 건 아닌데 그래도 그럭저럭 잘 볼만한 수준이고요.
네네.
조리개가 구매라서 빛 갈라짐이 좀 많이 일어나요. 또 망원에서는 보케가 생각보다 잘 이쁘게 그려지더라고요. 육십 밀리미터에서 조리개가 에프 오 점 육이기 때문에 스펙타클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흐려진다. 풀 프레임이라서 가능한 거겠죠. 어, 여기 청부 옆에 서면 안 돼요. 청부 살인인데 가려진 것처럼 찍기. Vignetting도 물론 있긴 한데 vignetting은 에프 오 점 육까지 조여지면 거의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. 난 좀 놀랐던 게 왜곡이 거의 없어요.
아, 진짜요?
네, 보통 광각으로 찍으면은 막 일그러지고 그렇잖아요. 얘는 거의 없고 이십 밀리미터에서 약간 있긴 한데 이걸 이십사 밀리미터로 당기면 거의 없어지는 수준이고요. 요즘 렌즈들은 소프트웨어 보정을 다 할 거를 고려해서 만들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보정을 한다면은 왜곡도 거의 없게 찍을 수 있고, 좀 놀랬던 게 색수차가 거의 없어요. 이십 밀리미터에서 찍었을 때 나무 같은 거에 좀 짜글짜글하게 생기거든요. 색깔이 약간 변-, 변형된다든지. 최대 개방에서도 거의 없는데 이-, 있고요.
네.
색수차를 줄이려면은 에프 오 점 육이나 에프 팔, 십일까지 조여버리면은 그것도 없어져요. 진짜 대단히 잘 만든 렌즈라고 생각합니다. 여기 서울 도너츠, 도너츠 파는 곳이 여기. 그리고 이 렌즈 장점은 영상을 찍기 위해서도 고려를 다 해놨어요. 에이에프 소음이나 그런 것도 없고요. 에이에프가 빠른 편이에요. 제가 지금 파나소닉에서 가장 에이에프가 빠른 에스 파이브로 찍고 있긴 하지만 에이에프가 이 정도면은 잘 맞는다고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망원 구간에서도 에이에프를 맞추고 들어가더라도 에이에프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됩니다. 이 정도면 파나소닉에서는 혁신이죠. 다시 멀어지면 안 되긴 하는데 다시 잡습니다. 이렇게 나쁘지 않죠? 그래서 파나소닉을 쓰는 사람이라면은 이 렌즈를 꼭 사야 될 것 같아요. 진짜로. 내가 썼던 파나소닉 렌즈 중에서 오십 밀리미터가 진짜 좋거든요. 오십 밀리미터. 근데 이게 삼백만 원이야. 근데 얘는 칠십만 원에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는 렌즈이기 때문에 이사백오가 있든 뭐가 있든 그냥 이걸 사면 될 것 같아요.
음.
그 정도로 조-, 잘 좋고 잘 만든 것 같아요. 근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거는 난 이공육공 라인이 에프 이 점 팔이나 에프 이로 나, 나올 줄 알았어요.
네.
그러면은 아웃 포커싱도 다 되고 완전 최고의 렌즈거든요. 한 사백만 원 하겠지만, 그 일 점 오 킬로그램 하겠지만 <laughs> 그래도 다음에는 좀 이런 렌즈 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파나소닉 바디들도 엄청 무거워요. 일 킬로그램 되거든요. 어차피 무거울 거면은 렌즈도 무겁게 만들어서 꿈의 렌즈도 만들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귀여워.
자, 오늘 렌즈 리뷰 끝.
수고하셨습니다. 사진 보면 안 돼요?
네? 오! 오! 오!
아, 아 진짜 다시 찍을 뻔했어.
<laughs> 깜짝 놀랐네. 끝.